네, 수업밖역사 오늘은 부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여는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국가죠. 하지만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중요한 나라가 아닌 건 아닙니다. 어, 부여는 고조선과 함께 존재했던 나라로 삼국시대 이전에 어, 이미 존재했던, 만주에 존재했던 아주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어, 고조선 후기에 그리고 삼국시대 초중반까지 존재했던 나라고요. 강력한 나라로 이웃나라에 강한 영향력을 끼쳤던 나라입니다. 중국 역사책에도 그 존재가 보입니다. 고조선 멸망 후에는 만주 주변에서는 가장 큰 형 같은 존재의 나라이기도 했습니다. 어, 뭐 고조선에도 단군 신화가 있듯이 이 부여에도 부여 신화가 있, 있었습니다. 어, 막 역시나 예상하셨듯이 막 하늘에서 사람이 내려오고 이런 류의 내용입니다. 어, 대강 들려드리면 일단 하늘에서 해모수라는 사람이, 음, 사람이라기보다도 신의 아들이 다섯 마리 용이 끄는 수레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북부여라는 나라를 건국하게 되었죠. 처음부터 나라 이름이 북부여였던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부여라고 지었는데 위치상 북쪽에 있다 보니까 아마 북부여가 된 것 같습니다. 또 후반부에 이 나라가 동쪽으로 또 옮기거든요. 그래서 해모수는 아들 해부루를 낳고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사람들이 어, 해씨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해는 지금도 그렇지만 어, 태양을 말합니다. 그래서 뭔가 하늘에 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밝은 존재죠. 그래서 뭔가 자신의 그런 위대함과 뭔가 신성함을 강조하는데 아마도 성을 해씨로 지은 게 아닐까 짐작됩니다. 그리고 아들 해부루는 나라를 잘 다스리다가 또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나라를 동쪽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북부여에서 동부여가 되는 거죠. 예, 부여신화 계속 이어서 하면 이제 동부여에 간 해부루가 자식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막, 막 치성을 드리고 막 하나님한테 소원도 빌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해부루가 이제 사냥을 나갔는데 말이 어떤 바위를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 다시 언급해드리면 말이 울었다는 얘기죠. 바위를 보고. 근데 바위도 말을 보고 눈물을 막 흘렸습니다. 음, 믿거나 말거나인데 신화니까요. 아무튼 바위도 울고 말도 울고 막 사람들은 막 놀랬죠. 막 얘네들이 갑자기 막 울어싸니까. 그래서 어, 해부루가 명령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저 바위 근처에 뭐가 있는 것 같다. 저 바위를 들어봐라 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바위를 들었더니 웬걸 그 안에 금빛 개구리를 닮은 금빛 개구리를 닮은 아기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신이 주신 내 자식이구나 라고 생각한 해부루가 그 개구리를 닮은 아이를 자기 자식으로 삼고 이름을 금와라고 짓습니다. 그래서 금와는 금빛 개구리라는 뜻입니다.
어, 바로 이 금와왕이 해부루의 뒤를 이은 부여의 왕 금와왕입니다. 그러니까 이 금와왕이 조금 중요하게 등장을 하는 거죠. 금와왕이 왜 중요하냐면 고구려 신화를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이 금와왕의 양자가 고구려를 세운 주몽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이 신화는 이어져서 금와왕이 사냥을 나가서 주몽의 엄마인 유화부인을 만나고 또 뭐 유화부인이 알을 낳아서 주몽이 태어나고 이런 식으로 고구려의 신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아주 자연스럽게요. 그러니까 즉 고구려 신화의 이전에 있었던 신화 내용, 고구려의 신화 내용을 보충해주는 내용으로서 앞부분에 등장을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 지금 교과서에서는 안 나오지만 사실 고구려 신화 내용이랑 북부여의 신화 내용이 역사책에서 바라볼 때 거의 똑같다, 똑같은 신화 내용이 있습니다. 뭐 해모수가 내려와서 애를 놓고, 뭐 유화 부인이 알을 놓고, 뭐 알이 뭐 알을 버렸는데 새가 날아와서 덮어주고 뭐 이런 류의 내용이 있는데요. 어, 되게 옛날에 이미 부여에도 그런 내용의 신화가 있었습니다. 어, 제가 안내드린 이 신화 말고요. 다른 내용의 신화에도 그 고구려 신화, 주몽 신화와 거의 비슷한 내용의 신화가 있었습니다. 이를 봤을 때 아마도 부여가 나중에 멸망하고 고구려가 그 부여의 사람들을 흡수함으로써 부여의 그런 제법 멋있었던 그 신화를 고구려에서 흡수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추측이 있습니다. 뭐 거의 똑같아요. 자, 이렇게 강력했던 부여는 초반에 정말 강력했어요. 부여는 부여 이제 바로 밑에 어 이제 이 부분에 부여 이제 이 밑에 고구려가 있었는데 초반에만 하더라도 고구려는 부여의 거의 뭐 밥이었습니다. 맨날 부여한테 주어 터졌는데 어 그래서 막 주몽의 손자인 대무신왕이 부여를 공격해서 금와왕의 아들인 대소왕을 뭐 죽이기도 했지만 대체적으로 부여의 국력이 고구려보다는 훨씬 더 셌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강력했던 부여도 점차 어, 이 중국에서 일어났던 어, 선비족, 선비족들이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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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더 세져서 결국에는 부여를 멸망시키기는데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예, 삼에서 사 세기 무렵에 선비족 모용부에게 대대적으로 공격을 받았고요. 나중에 약소국으로 전락해서 사백구십사 년에 멸망했습니다. 어, 이때는 이제 고구려, 백제, 이제 신라가 다들 있었던 그런 이제 시기죠. 지금이야 부여가 이렇게 홀대받고 있지만 먼 옛날에는 부여는 굉장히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뭐에 그게 남아있냐 하면 백제 성씨, 그러니까 백제 왕족의 성씨가 부여씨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씨, 김씨, 박씨, 최씨 할 때 그 성씨인데 왕족의 성씨가 부여씨라는 것 자체가 그때 당시 사람들이 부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보여줍니다. 그만큼 뭔가 부여하면은 되게 있어 보이는 이미지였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죠. 심지어 백제는 성왕 때 나라 이름을 백제에서 남부여라고 나라 이름도 살짝 고친 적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아직까지 부여 이미지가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고요. 부여야말로 뭔가 어떤 정통성이 있는 나라다라는 이미지가 있었다라는 얘기죠. 예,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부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충청남도의 부여군이 바로 그건데요. 어, 이게 백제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부여가 계속해서 오늘날까지 이 부여군이라고 이름을 쓰고 있는 겁니다. 어, 먼 기원전에 썼던 그 부여라는 이름이 아직까지도 이름이 내려오고 있는 것은 어, 그때 당시의 영향력을 미루어 짐작 가능한 것이죠. 굉장히 영향력이 있었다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부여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고조선과 어, 우리나라 역사에서 이 고조선과 삼국시대를 연결해주는 어떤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수수께끼가 많은 신비한 나라예요. 어, 역사책의 사료가 조금 적고 유물이 적다, 적어서 조금 사람들 관심 밖에 벗어나 있는데 어, 고구려 이전에 굉장히 강력한 나라였었습니다. 그리고 고조선의 뒤를 이은 나라기도 했고요. 그리고 삼국시대를 어, 말 그대로 고구려하고는 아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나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고 부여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셔서 여러분들 스스로 제가 지금 말씀을 못 드린, 시간상 말씀을 못 드린 또 되게 다양한 내용들이 또 많거든요. 뭐 두망루라든지 아마 들어보지도 못했던 이런 류의 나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부여에서 멸망해가지고 새롭게 또 나라를 뭐 세운 그런 나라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검색을 하셔서 부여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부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